네, 오늘은 레위기 칠 장 속건제와 화목제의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칠 장은 육 장에 이어서 속건제와 화목제의 추가적인 어, 그런 규례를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물에 있어서 어, 이렇게 제사장에게 돌아가는 것과 또 제물을 먹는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절에서 칠 절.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는 것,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속건 제물의 이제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의 피를 어, 예표하는 것으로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은 어, 속죄의 그 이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기름진 꼬리와 내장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또 그 위에 기름 허리 쪽에 있는 것과 뭐 간에 덮인 꺼풀은 불살라 여호와께 예, 화제로 드려야 하는 속건제로 어, 속건 제물은 제사장인 어, 남자는 모두 어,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그것을 어, 먹어야 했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봅니다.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번제를 드릴 때 제사장의 몫은 어, 희생 제물의 그 가죽 부분입니다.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은 그 드린 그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또 소제물을 드리는 제사장은 그 소제물을 얻어 아론의 모든 자손이 이제 나누어야 했습니다. 모든 자손이 균등, 균등하게 배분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봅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병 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어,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이제 화목제의 이제 규례를 말씀하고 이제 있습니다. 어, 화목제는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감사해서 드리는 어, 화목제, 또 이제 서원 화목제, 이제 자원해서 드리는 화목제가 있는데, 화목제는 예배자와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하는 것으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화목제의 방법에 있어서 감사해서 이제 드리는 그 화목제는 무교병과 이제 그 무교 전병과 구운 과자를 감사제물로 드렸고요. 또 유교병도 이제 함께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어, 유교병을 어, 그 화목제에 이제 감사 제물과 함께 예물을 드리는데 그 전체 중 하나씩 여호와께 이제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 이제 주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봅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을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화목제는 이제 하나님과 이제 화목한 그 친교를 나누는 것으로, 화목제물의 이제 음식 먹는 규례를 보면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제사 드린 그날 이제 먹어야 했고 이튿날 아침까지 이제 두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이튿날에도 먹을 수 있었지만 셋째 날에는 이제 그것이 남아있으면 불살라야만 어, 했습니다. 만약 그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어, 제사 드린 자에게도 이제 예물답게 이제 되지 못하고 어, 도리어 이제 가증한 것이 되고 어, 그것을 먹는 자는 이제 죄를 짊어진다는 겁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봅니다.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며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화목제물을 이제 먹을 수 없는 자가 있는데 그것은 깨끗이 못한 부정한 자들이었습니다. 부정한 자가 화목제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백성 중에서 이제 끊어질 것이요. 어? 누구든지 부정한 거, 부정한 짐승이나 가증한 물건을 이제 만지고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이제 끊어지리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공동체로부터 이제 제외된다는 겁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그런 거룩한 백성이 이제 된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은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리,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나님은 또 이제 두 가지 어, 추가적으로 이제 명령을 하시죠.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라는 겁니다. 어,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 찢긴 것의 기름을 쓰지만 어, 먹지는 말라는 겁니다. 그것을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어, 그러므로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피를 먹지 말라고 이제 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피를 먹지 말라고 이제 어, 강조했는가? 피는 대속의 상징, 또 생명의 상징으로 어, 거룩하게 이제 사용되어져야 어, 했습니다. 예, 이십팔 절에서 이제 삼십육 절의 이제 말씀을 보면 화목제물 가운데 그 여호와의 몫과 제사장의 몫이 이제 어, 있습니다. 화목제의 이제 희생제물은 짐승의 기름 부분과 뒷다리와 이제 가슴 부분으로 어, 드려진 그 이제 희생 제물 가운데 기름 부분은 제단에 올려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 드려지고, 거제와 요제로 드려진 제물 중 뒷다리와 가슴 부분은 어, 제사장의 몫이었습니다. 다 이제 하나님의 것이지만 어, 그 가운데 이제 일부가 다시 제사장의 몫으로 이제 돌려지는 겁니다. 삼십칠, 삼십팔 장 봅니다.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레위기의 이제 이런 제사 규정들은 하나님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하신 그런 특별 계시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레위기 칠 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